안녕하세요, 복지사입니다. 여러분, degen 플레이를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특히 요즘은 밈코인들이 워낙에 활성화되었기 때문에 분명히 리스크가 큰 거임에도 불구하고 일찍 들어가서 큰 수익을 얻고자 유동성이 생기자마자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물론 저도 일찍 들어가거나 유동성 sniping을 해서 큰 수익을 얻기도 합니다. 다만 오늘 말씀드릴 이 허니팟에 당하는 일도 종종 있습니다. 허니팟이라는 건 간단히 말해서 코드를 통해서 토큰을 구매하고 엘피 참여는 허가하는데 토큰을 매도할 수 없게끔 만드는 그런 종류의 scam인데요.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제가 최근에 당했던 허니팟 프로젝트들의 스크린샷인데 차트를 보면 어마어마하죠. 끝도 없이 계속 오르기만 합니다. 팔 수가 없어서 계속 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swap이 안 돼요. 그렇게 진행하다가 이제 두 가지 중 하나로 갈라지는데, 가지고 있는 토큰을 그 원 주인이 다 팔아버리던가 엘피를 제거하고 덱스에 제공된 전체 엘피 중 절반인 그 이더를 가져가는 두 가지 엔딩이 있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 엘피가 제거되었다는 표시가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뭐 짧게 짧게 rug를 하는 contract들이 있는데 보면 한 삼십 분 정도 운영하고 삼, 사 이더 정도의 exit을 하는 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열 개 하면 삼, 사십 이더 정도 되겠네요. 그래서 토큰 contract를 넣으면 이렇게 허니팟이 감지되는지 아닌지를 볼 수 있는 서비스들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토큰 swap하시기 전에 꼭 체크해 보시고 토큰을 swap하셔야 합니다. 근데 이 또한 백 퍼센트 방지할 수가 없기도 하고, 오픈할 때는 허니팟 체크가 안 되었는데 향후에 허니팟이 발동되어 버리는 contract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이런 degen 플레이는 큰 금액으로 하시면 안 되죠. 어차피 뭐 그만큼 유동성이 확보되지 않기도 하지만 늘 소액으로 하시는 걸 저는 권장드립니다. 허니팟이 혹시 뭔지 모르셨던 분들은 이런 게 있다라는 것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벤틀리 타시기 바랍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